일월 십칠일 월요일 아침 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로 다 같이. 우! 네, 멋진 아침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이 어, 우리 이대영님 빼고는 거의 다 여자분이세요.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들은 얘기가 여자라면 어, 두 가지 갖춰야 할 점이 있대요. 한 가지는 품격이고요. 또 한 가지는 매력이라고 합니다. 네, 품격과 매력. 네, 매력적인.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혹시 가브리엘 샤넬 아시나요? 네, 가브리엘 샤넬은 누구냐 하면 코코 샤넬 하면은 아시겠죠?
네.
네, 코코 샤넬, 가브리엘 샤넬이 한 얘기, 품격과 매력, 매혹적인 매력을 어, 아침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품격과 매력을 갖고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 사훈과 사과로 아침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훈 준비! 야! 사훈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서며 겸손히 섬긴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사과제창이 있겠습니다. 다 같이 스피커 켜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함께 해주세요.
사랑하는 이에 가슴 뜨거운 우리 지난 세월 그리던 내 꿈의 터전 애터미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하는 곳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기며 사는 곳 우리 소중한 사랑의 꿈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나 여기 그대 함께 사랑으로 노래하리라.
자, 스피커 조절해 주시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아, 애터미의 꽃입니다. 어, 삼 분 스피치는 애터미의 꽃입니다. 첫 번째 꽃으로 다가오실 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눕혀서 그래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삼 분 스피치의 꽃, 첫 번째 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꽃은요, 권영경 사장님 나와주세요. 안 들리는데요.
번호 안 들리는데요?
아, 네, 됩니다.
아, 들립니까? 반갑습니다. 팀장을 가고 싶은 권연경입니다. 어, 월요일 아침
소리가 좀 작아요.
어, 잘 안 들려요. 크게 안 들려요. 왜 그러지? 어, 안 들리세요?
해주세요.
어, 저는 삼 분 스피치를 삼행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애, 애인입니다. 제게 애터미는 터, 터질 듯 터질 듯 안 터지는 건 미, 미숙에서 완숙으로 가는 길이겠지요?
터,
정말 애인 삼은 것 같습니다. 늘 설레기도 하고 고객 때문에 한마디 설레기도 하고 또 그 한마디에 상처받기도 하고 전전긍긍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늘 함께 한다는, 언젠가 끝까지 꼭 함께 간다는 그런 가슴 설렘이 있기 때문에 애터미가 제게는 애인인 것 같습니다. 올해는 글로벌한 시기에 맞춰서 몽골도 가야겠고요. 언니가 있는 멕시코도 가야겠고요. 제일 먼저 건강하게, 제 생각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해서 이 애터미를 저를 지지하는 팀장님, 국장님, 여러 산하의 본부장님 너무 멋지게 함께 가고 싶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권연경입니다.
삼 분 안 됐나요?
분 스피치 하셨어요. 네, 그래도 좋습니다. <laughs> 어, 이분이 하신 얘기, 여러분 우리 이 생각하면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살 드려가지고.
애터미는 애인이고 터질 듯 터질 듯 안 터지고 미숙해서 그런가 봅니다라는 그런 얘기, 제가 그냥 하, 간단하게 얘기 드렸지만, 아우, 들으니까 정말 과거의 저, 지금 현재의 저, 그러나 앞으로도 이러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막 드네요. 네, 정말 멋진 삼행시로 어, 첫 시간을 시작해 주셨습니다. 권영경 사장님, 팀장 가시라고 여러분 모두 큰 박수 어, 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팀장 파이팅! <laughs> 다음은요, 어, 제가 참 기대가 되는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어, 이분의 강의를 잠깐 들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어, 분위기나 모든 것이 어, 품격 있고 매력적인 그런 모습으로 강의를 해주셨던 그 시간을 제가 기억합니다. 자, 이영수님 모셔서 삼 분 스피치 두 번째 꽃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아유, 네. 아니, 저는 이제 이제 마두탑에 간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얼굴도 모르고 그날, 어, 그 제품, 어, 소개 이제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갔는데 저는 그렇게 막, 어, 뭐 피피티 하고 이렇게 또 스피치로, 저기 뭐 이렇게 옷도 막 정장으로 딱 입고 막 이, 이런 자리인지 모르고 그냥 저는 편안하게 그냥 갔었어요. 가서 그냥 제가 아는 거 얘기하면서 어떤가 이제 알아보려고 갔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또 예쁘게 봐주시니 저는 뭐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고요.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사실은 애터미를 만나게 된 것은 이천구 년도에 어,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판매하면서부터 저는 그때서부터 화장품을 썼던 것 같아요. 뭐 애터미인지 뭔지 모르고 그냥, 어, 만나서 쓰고 목욕 제품도 쓰고 뭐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그거 모르고 제가 이제 저는 학원장으로서 거의 이제 평생을 지내왔어요. 그래서 이런 또 이렇게 뭐 네트워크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좀 무지하고 좀 그런 편이에요. 이 세계를 몰라요, 제가. 그런데 이제, 어, 어느 누구로부터 애터미에 대한 소개를 받고 제가 이제, 어, 박한길 회장님의 아, 도대체 애터미가 뭔가 하고 박한길 회장님의 그 영상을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너무 저는 그 말씀 말씀에 제 마음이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어, 저도 이제 어, 기독교인이다 보다 보니까 그 회사 방침이나 말씀 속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거의 다 그대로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의 그게 다 그 말씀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음, 학원 하면서 평생 이제 열심히 집, 교회, 학원 뭐 일고 이게 이 세 군데만 쳇바퀴처럼 이렇게 돌면서 무지무지 열심히 살았어요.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아, 이렇게 제가 하나님이 저에게 너무 많은 축복을 주셨고 너무 많은 감사를 주셨는데 지금도 사실은 뭐 이렇게 잘 먹고 끼니 안 걸르, 안 걸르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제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께 갚아야 된다는 그 어떤 그 마음의 빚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학원을 하다가 우리 딸에게 넘겨줬어요. 그런데 넘겨주다 보니까 제게 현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어, 그러니까 그 제가 계획했던 어, 갚아야 될 그 빚을 어, 갚기가 조금 어렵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이제 좀 쉬다 보니까 몸도 좀 아프고 그래서 어떤 분이 아, 보험회사를 좀 시험을 좀 봐달라고, 뭐 요즘에 코로나니까. 그래서 저는 시험 보는 일은 또 잘하거든요. 가서 봤더니 아, 저 혼자 합격이 됐어요. 그 저기에서. 어, 그래서 근데 저는 하려고 간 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뭐 해야 된다고 하니까 또 거절을 못하는 스타일이라 가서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 진짜 뭐 마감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막 이런 거 네트도 못하고 뭐도 못한 상태에서 해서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한테도 막 울고 나 이거 꼭 해야 돼 막 했더니 아니 누가 그거 하라고 해서 그거 가가지고 울고 불고 난리냐고. 근데 일 년을 사실은 못 채웠어요. <laughs> 일 년을 못 채우고 우리, 우리 가족 것만 다 하던 중에 이제 뭐 애터미를 하면서 어, 유지비가 없다, 마감이 없다, 뭐 글로벌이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와 닿는 게 월 마감이 없다. 여기서 제 마음속에 아멘 할렐루야 <laughs> 그리고 외쳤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알아보고 어, 지금도 공부 중이고 지금 제 위에 스폰서는 김학인 팀장님입니다. 이게, 어, 어, 이거 하기 전에서부터 이제 지인으로 알기 시작했는데 또 저하고 성격이 좀 비슷하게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하면서 배우면서 그냥 열심히 어, 위에 스폰서님들이 이렇게 도와주시는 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라면 하는 대로, 가라면 가는, 가라, 가는 대로, 그냥 저는 스폰서님들의 어, 그 시킴과 방침에 따라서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저도 아이들을 가르칠 때 교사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을 알기에 그냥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 방법대로 따라가면서 지금은 딱 이제 애터미의 일직선에 출발선에 서 있는데, 어, 이제 지금서부터 땅 해서, 어, 뭐 판매사 뭐 일곱 직급 임페리얼까지 꼭 성공하는 그날까지 우리 스폰서님들과 또 제 밑에 파트너가 나오면 함께 손에 손잡고 행복한 사랑의 끈을 이어서 가고 싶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다 끝났어요. 제가 보니까 김학인 팀장님하고 잘 맞고 닮았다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면 다 끝난 거 아니에요, 김학인 팀장님? 아, 정말 나와 같은, 나보다 조금 나은 그런 파트너만 저희에게 생긴다면 어, 정말 최고죠. 근데 나와 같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내가 형편없으면 안 되겠습니다. <laughs> 김학인 팀장님처럼 정말 열심히 사방팔방 열심히 다니는 그러한 열정을 가진 그런 나와 같은 그런 파트너가 생겼으면, 또 그보다 조금 더 나은 파트너가 생겼으면, 아, 제가 생각하니까 이분은, 이영수님은
감사합니다. 김숙기 국장님.
네, 어, 하나님께 마음의 빚이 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셨는데, 아, 정말 어떤 빚이 있는지 그 빚을 갚아 나가시는 그러한 애터미가 되시, 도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부터 십삼 년 동안 제품을 쓰셨어요. 가만히 제가 보니까 지금 이십이 년째, 이십이 년도니까 그래서 이분이 정말 제품을 사용을 잘하다 보니까 결국은 애터미로 이렇게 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제품 사용이 최고라는 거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영수님 앞으로 승승장구하시라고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멀리 정말 핫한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정말 멀리 몽골에서 어, 여러분과 함께 늘 이 화면을 가득 채워주시는 이 몽골의 한 여인을, 매력적인 한 여인을 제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해 주실 분은 가나 사장님이시고요. 통역해 주실 분은 차가나 사장님이세요. 여러분 박수로 두 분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나 사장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말 좀 못해요. <laughs> 지금 시작이에요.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намайг намайг Гантөмөр гэдэг.
За яриа.
Би Монгол улсын нийслэл Улаанбаатар хотод амьдардаг. Манайх ам бүл наймуулаа зургаан хүүхэд ингээ нөхөр хамт хамт гэр бүлээ нөхөртэйгөө ингээд амьдардаг. Би Атомик брендийг өмнө нь одоо мэддэггүй байсан. Тэгээд амьдралынхаа ихэнх цагийг бол хүүхдүүдтэйгээ зарцуулдаг. Тэгээд манай хүүхдүүд бүгдээрээ урлагийн сургуульд урлагийн сургуулиуд одоо суралцдаг учраас ямар ч одоо янз бүрийн сүлжээ болон гадуур байгаа юуг мэддэггүй байсан. Боломжгүй байсан. Тэгээ харин энэ одоо бол хоёр мянга хорин оны арван хоёр сард нөхрийн дүү одоо цэцэг дэлгэр спонсор Атомыг надад санал болгосон. Тэгээ би судалж үзээд өөрийгөө одоо өөрчлөх тийм гэрэлтэй замыг олж харсан. Тэгээд Атомыг ингээд өөрийнхөө одоо Солонгос улсад амьдардаг хоёр хүүхэд одоо охин Мандухай, Мандаа ингээд хоёр оюутан сурдаг амьдардаг хоёр хүүхэдтэй одоо хэлсэн.
Мгм.
Тэгээд тэр хоёр маань харин эергээр намайг хүлээж аваад энэ Атомыг хэрэглээд надтай хамт одоо ингээд ээжийнхээ одоо энэ хүсэж байгаа юмыг одоо хамтдаа хэрэгжүүлэхээр болсон.
Мгм.
А тэгээд тэнд одоо юу Айнстайн захиралтай манай хүүхдүүд уулзаад тэгээд Атомыг хэрэглэсэн, хэрэглэж байгаа.
Мгм.
Би бас эндээ ингээд нөхөртэйгөө болон хүүхдүүдтэйгээ Атомыг хэрэглэж байгаа.
Мгм.
Тэгээд нэг тэгээд бас ингээд зогсоогүй хэрэглэснээс гадна одоо нэг сарын одоо A B R сургалтанд одоо хамрагдаад одоо янз бүрийн олон хүмүүс сайхан хүмүүсийн одоо ололт, амжилт, туршлага одоо тэгээд түүхээ сонсож суралцж байгаа.
Мгм.
Тэгээд цаашдаа бол улам их хүчээж Атомыг амьдралынхаа зорилго болгоод тэгээд амжилтанд хүрсэн хүмүүсийн нэгэн адил би одоо хайртай хүүхдүүдийнхээ төлөө ханыхаа сайн хамтрагч байж одоо бусад одоо сайн үйлсийг түгээсэн эзэн байхыг хүсэж байна. Тэгээд та бүхэндээ баярлалаа.
네, баярлалаа Ганаагч. За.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이름은 깐토모라고 합니다. 이제 남편하고 애들이 여섯 명, 이렇게 가족 여덟 명입니다. 네, 그리고 예, 아토미를 전혀 몰랐어요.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대부분 시간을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 있는 그 네트워크 비즈니스 그런 거는 잘 몰랐습니다. 예, 그리고 애들은 다 그 미술, 어, 미술 학교에서 지금 에, 다들 공부하고 졸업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한국의 그 딸하고 아들이도 이렇게 학교에서 미술 학교에서 공부하고 이제 졸업도 하고 아, 다시 이렇게 공부하려고 지금 있습니다.
음악.
그리고 예, 음악과에서 네, 그리고 음, 지금 어, 그 어, 이천이십일 년에 그 시월 달에 그 남편 동생이 그 츠츠딜그라고 있는 음, 그 스폰서님 통해서 애터미를 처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 인생에서 한 번도 만들지, 만들지 못한 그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달, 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그 애들한테 애터미를 이렇게 추천하고 주대하고 그 안인선 사장님 통해서 애들도 만나고 이렇게 애터미 더 알게 되고 제품도 이렇게 사용해보고 가나 사장님도 지금 남편이랑 여기 몽골에 있는 애들과 같이 애터미 제품도 사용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에이비알도 일월 달에 지금 아, 에이비알 일월 달부터 하고 있고요. 그 에이비알 통해서도 이렇게 성공 경험이 역사들 이렇게 듣고 그 사람들 역사들 듣고 배우고 예, 너무 마, 많은 것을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애터미를 더 알고 어, 싶고 그리고 어, 자기가 어, 남편하고 애들한테 이렇게 너무 좋은 엄마가 되고 네, 성공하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애터미 통해서 성공하고 그런 것을 지금 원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이렇게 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나님, 차가나 사장님 감사합니다. 가나 사장님 너무 멋진 삼 분 스피치였어요. 어, 애터미를 확실하게 잡으셨네요. 어, 제가 보니까 어, 남편의 동생이면 시동생인 거 맞죠? 시동생이 전해준 거예요?
친동생이요.
네.
네네.
어, 그렇게 전해준, 어, 그렇게 전해준 이 애터미가 가나님 음악가이시라고 들었는데 음악가이신 가나님의 마음에 음악처럼 스며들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애터미와 함께 승승장구하시기를 박수드립니다. 몽골 화이팅!
파이팅!
가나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화면을 전체를 다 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좀 웃으세요. <laughs> 제가 보니까 너무 굳어 있어요. 제가 혹시 여러분 막 무작위로 시킬까 봐 걱정하시면서 이렇게 굳어 있는 건 아닐까? 웃음은요, 강장제라고 합니다. 또 웃음은 안정제예요. 그리고 웃음은 진통제 역할도 합니다. 오늘 약간 고통스러운 마음이 있다면 이 웃음 속에 나의 웃음, 나의 미소로 이 모든 것을 날려버리기 바라, 바랍니다. 마지막 한 분을 모실 건데요. 이분은 아주 대의를 품고 큰 마음으로 몽골을 향하여 전진해 나가시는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어느 분이실까요? 우리의 국장님, 이의영 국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샤론로드 마스터 이의영입니다. 어, 네, 어, 저는 음, 이제 지금도 그 밤마다 애터미 꿈을 꿔요. <laughs> 미쳤죠? <laughs> 네. 아, 그래서 요즘에 또 이제 몽골을 예, 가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이번 돌아오는 일요일 날 예, 몽골 갈 건데, 저는 이제 처음에 애터미 시작을 제품으로 예, 시작을 했거든요. 제품을 써보고 예, 애터미가 좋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그게 인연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예, 육 년 동안 해오고 있고요. 음, 또 이렇게 하면서 또 우리 뭐 회장님과 또 스폰서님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뭐 그 결단을 하게 된 거죠. 사업을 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어, 우리 파트너분, 소비자분들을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만들어 가다 보니까 어, 글로벌로 <laughs> 우리 이정 국장님의 중국을 시작을 해가지고 뭐 태국 또 인도네시아까지 예, 갔다 오고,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몽골을 예, 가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까지 해왔던 나라하고는 좀 많이, 그러니까 나라마다 약간 다르기는 한데, 어, 몽골, 몽골은 지금 이렇게 들어와 계신 우리 스폰, 파트너님들도 계시지만 기대가 많이 돼요. 그리고 음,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어, 너무너무 열심히 잘 해주시고, 어, 시스템도 잘 어, 이렇게 활용도 하시면서 참여하셔서 이렇게 조직을 만들어 가시는 거 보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날씨가 아주 춥지만 예, 결심을 하고 가서 만나 뵈야 되겠다는 음, 생각으로 이제 우리 안희선 팀장님하고 저희가 요번에 같이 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늘 이렇게 아침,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번씩 저희가 만나다 보니까 사실은 뭐 걱정은 안 돼요. <laughs> 예, 낯설지도 않고, 예, 그래서 이제 더 많이 기대가 되는데, 음, 이제 더 많이 가서 또 이제 새로운 거는 아니지만, 음, 그동안에 이제 해왔던 거를 같이, 어, 이렇게 정비를 하고 하면서 더, 어, 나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아직 오픈은 안 됐지만, 예, 오픈이 좀 미뤄져, 미뤄져서 좀 아쉽기는 하거든요. 예, 그래도 저희가 이제 계획한 거니까 가서, 어, 우리 그 몽골에서 가장 큰, 어, 라인이 또 그룹이 형성될 수 있도록, 예, 저희가 이제 미약하나마 가서 큰 성과를 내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어, 그거와 함께 저는 이제 올해, 어, 십일월에 본부장을 목표로, 어, 뛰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또 우리 몽골 식구들 같이, 어, 더 적극적으로, 음, 열심히 뛰어서, 어, 십일월에 꼭 본부장 할 수, 갈 수 있도록 하고, 또 이번에 몽골 가서도, 어, 이렇게 기반을 다지는, 예, 튼튼한 리더로서, 어, 그 조직을 만드는데 일원을 할 수 있도록, 예, 제가 이번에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스폰서예요. <laughs> 아, 여러분 정말 어, 이의영 국장님의 조분조분한 그 말씀 속에 어, 큰 뜻이 숨어 있는 거 느끼시죠? 어, 이제 몽골로 가셔서 어, 멋진 팀을 더욱더 단단하게 어, 결성해 놓고 오실 예정이십니다. 어, 저는 몽골팀에 그냥 이 말 한마디 드리고 싶어요. 어, 내 시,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끝은 창대하리라. 어, 언제 써도 멋있는 말이죠. 정말 멋진 몽골팀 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몽골팀 파이팅! 이영 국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제 저희는 이제 어, 아침조에 막을 내리고 굿모닝 애터미로 넘어갈 겁니다. 어, 여러분께 오늘 일월 십칠일, 일월 십칠일 월요일에 우리의 출발이 굿모닝 애터미와 함께 여러분 모두가 영웅이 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웅이란 어, 보통 사람보다 더 용감한 것이 아니래요. 보통 사람보다 오 분 더 길게 용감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 분 더 길게 용감할 수 있겠죠? 여러분 모두 용감할 수 있다 생각하시는 분 두 주먹 불끈 쥐고 우!
자, 이제 저희 모두 용감한 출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 굿모닝 애터미로 넘어가셔서 우리 모두 어, 회사에서 주는 많은 정보를 쏙쏙 마음속에 습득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일월 십칠일 월요일 아침조회 만족하셨죠? 예, 감사합니다.
네.
삼 분 스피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김숙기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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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어요.
네, 스피치 잘 들었습니다.
네, 가나 사장님, 차가나 사장님 일주일 후에 봬요. <laughs>
아, 어, 그래도
<laughs> 네, 오세요.
다 이영
네.
감사합니다.
국장님.